대통령실은 인사 문제로, 양당은 전당대회 문제로 시끄러운 지금 두 분과 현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상병 정치평론가, 김철현 경일대 특임교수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두 분 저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워낙 반응이 좋아서 격조 있는 정치평론을 다시 봤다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다시 모셨습니다. 잘 해주실 거죠? <laughs> 아, 예.
격조가 부담스럽습니다. 네, 네.
품격과 격조를 지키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청문회는 다 끝났고 지난주에, 그리고 지난 주말에 대통령이 양당 대표 지도부를 만나서 인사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청취를 하고, 그래서 이진숙 후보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지명 철회로 정리가 됐는데 지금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좀 논란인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임명을 하겠다라는 쪽으로 정리가 됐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박상병 평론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24일까지 청문 보고서를 다시 요청을 했습니다.
예.
임명을 강행하겠다는 의지로 봐야 되겠죠. 여기서는 뭐 그 뒤에는 대통령이 마음껏 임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지금 강선우 후보자의 경우에는 제가 보더라도 심해도 너무 심해요. 더더욱이 민주당의 정체성에도 맞지도 않습니다.
예.
민주당은 서민, 가난한 사람들 약자 편 아닙니까? 심지어 을지로 위원회까지 둬서 국민들의 반향을 받았던 정당입니다. 또 그 정당에서 가장 앞장서서 서민과 노동자, 이른바 우리 사회의 약자를 대변했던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잖아요.
예.
그 정당에서 그 대통령이 갑질의 왕이라고 하는 강선우 후보자를 끝까지 밀어붙인다? 이건 앞으로 국정 운영에 상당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이재명 정부의 신뢰도에도 결정 따졌나 봐요. 정체성과 충돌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더더욱이 또 여성가족부 장관이잖아요.
그렇군요. 예.
무슨 말 하죠 앞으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임명을 취소하기가 부담스러우면은 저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예.
오늘이나 내일이라도 강선우 후보자 본인이 사퇴하셔서 국정에 부담을 주지 마시라.
그렇군요.
본인은 국회로 돌아가면 돼요. 그래서 빨리 저는 자진 사퇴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렇군요. 뭐 이제 강선우 후보자 임명에 대해서는 뭐 현역 의원 불패 뭐 이런 것들도 고려가 된 거 아니냐. 아무래도 얼굴을 보던 상황이니까 특히 이제 우상호 정무수석 얘기를 들어보면은 여당 쪽에서 강하게 임명을 그러니까 요청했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김철현 교수님 좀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저는 볼 때 뭐 여당 지도부에서 뭐 임명을 해야 된다는 의견을 개진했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정치적 부담을 좀 줄여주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아마 현역 의원을 장관으로 발탁을 했는데 만약에 지명 철회라든가 자진 사퇴하는 식으로 해서 낙마를 하게 되면 사실 강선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어떤 정치적 치명상을 입게 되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아, 여당 지도부가 요청을 한 것처럼 모양을 만들어서. 예.
어쨌든 앞으로 이제 의정 활동에도 굉장히 문제가 될 게 되고 아마 갑질 의원이라는 그 꼬리표가 이제 계속적으로 따라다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어쨌든 간에 이거를 돌파할 수밖에 없다.
예.
그렇다면 아마 여당 지도부에서 그런 의견을 좀 내주는 형식으로 아마 임명을 강행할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마 지금 이번 지금 청문 보고서 채택 안 돼가지고 지금 재송부 일자를 이제 이틀을 줬더라고.
예.
이틀 사이에 제가 볼 때 뭐 강선우 후보자가 특별한 결심을 하지 않는 이상 이건 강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저는 지금 대통령실 어떤 정부적 판단에 좀 문제가 있다 이래서 좀 생각이 하는 게 아마 강선우 후보자의 논란은 지금 아마 지금 우리가 하계 시즌이잖아요.
예.
여름 하계 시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슈가 좀 분산될 수도 있고 관심들이 좀 떨어지니까. 두 번째는 아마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좋은 소재가 있거든요.
예.
아마 이번 달 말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일단 소환되고 또 다음 달 초가 되면 또 김건희 여사가 또 이 검찰의 포토라인에 설 가능성이 커졌거든요.
8월 6일에 이제 예.
8월 6일에 이제 검찰 이제 우리 특검이 소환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두 가지 정도 이슈로 저는 지금 강선우 후보자를 설령 임명하더라도 충분히 국민들의 관심을 희석시킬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보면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새내각 인선 구상이 굉장히 괜찮았는데 왜냐하면 어떤 검찰 개혁이라든가 이런 개혁 과제들은 현역 의원을 과감하게 발탁해서 입법으로 조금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려고 하고 또 경제나 외교 같은 경우에는 좀 전문성이 있는 그런 관료들 배치를 하고 또 산자부나 중소기업부 또 과기부는 또 우리 현역 우리 이 현재 우리 경제인들을 경제 우리 기업 CEO들을 발탁해서 나름대로 상당히 균형감 있게 했는데 이 강선우 후보자 임명 강행이 지금 당장은 표시가 안 나겠지만 이게 앞으로 크게 이 정권에 크게 부담이 될 가능성이 크다.
예. 예.
어떻게 보면 지금 소비 쿠폰 꾸려가지고 굉장히 좋거든요. 어제 보면 소비 쿠폰 받으려고 지금 뭐 한 400만 명 정도가 완전 오픈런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주식도 지금 굉장히 지금 오늘 3,200선 돌파하고 분위기 좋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분위기 좋다가도 한순간에 여론은 바뀔 수 있다. 그리고 그 여론 바뀌게 되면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생긴다.
알겠습니다.
그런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김철현 교수님께 요거를 하나 더 여쭤볼게요.
예.
이제 당에서 또 당직자 생활도 예전에 하시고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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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문진석 민주당 원내운영 수석 부대표가 이제 CBS 라디오 아침 인터뷰를 했는데 이게 이 동지적 관계다. 그러니까 의원들과 보좌진은 동지적 관계다. 그리고 개인의 일이냐 공적인 일이냐 사적인 일이냐 이런 거를 구분하기가 좀 어렵다. 그래서 일부에는 이제 그런 일을 하기도 하는데 불만을 가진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다. 뭐 이렇게 의견을 얘기를 했고 또 뭐 이소영 의원이 이거는 위계가 있는 거다. 어쨌든 예, 위아래가 있는 거고 직장에서의 갑질과 다르지 않다.
예, 예.
또 이렇게 반박 이례적으로 좀 반박 SNS도 올렸거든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 관계에 대해서?
그래서 의원실에 우리 의원하고 보좌관 관계는 굉장히 동반자적 관계도 있고요.
예.
정말 위계에 의한 관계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철두철미하게 갑질을 당했다고 하는 그 보좌관의 입장에서 이걸 봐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그 어떤 의원실, 저는 의원실에 이제 뭐 그 보좌진들 굉장히 자주 바뀌는 거는 그거는 좀 문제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의원들이 자기하고 글 쓰는 스타일이 틀릴 수도 있거든요.
예.
또 상임위원회에서 지원하는 어떤 자료, 어떤 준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기하고 틀리면 언제든지 좀 교체할 수 있다는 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조금 갑질을 당하는 이런 것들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아마 지금 문진석 수석 부대표나 이런 분들은 지금 어쨌든 대통령의 마음이, 대통령 의중이 이젠 임명 강행 쪽으로 가게 되니까 다양한 이제 궤변들이 지금 이제 쏟아져 나오는 거다.
예.
이렇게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죠.
그렇군요. 박상병 평론가님은 어쨌든 이제 임명 철회나 지명 철회나 아니면은 자진 사퇴가 맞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임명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당에서는 좀 어떤 입장이 좀 나와야 된다고 보십니까?
이제 당에서는 아마 현역 의원이 물러난다는 데는 부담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당 지도부가 나름대로 이번에는 지켜야 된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 또 이재명 정부 초기 성공을 위해서는 당도 똘똘 뭉쳐야 되는데 현역 의원이 낙마해버리면은 당에 또 파열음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억지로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갔던 것이 과거 윤석열 정부가 그랬어요. 밖에서 뭐 야당에서 만대 하든 말든 우리가 보면 최고의 인품이다, 최고의 능력자다, 최고의 전문가다 밀어붙이지 않았습니까? 지금 민주당 정부도 크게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우상호 그 정무수석의 얘기도 윤석열 때 똑같은 것 같고, 당 지도부도 윤석열 정부 때의 국민의힘하고 똑같은 것 같고, 버티는 것도 똑같은 것 같고, 이재명 정부에 저는 어느 정도의 문제도 완벽한 후보자라고 보지는 않아요, 다들.
예.
그러나 이분 같은 경우는 강선우 후보자는 너무 심했다. 또 장관을 불러서도 혼을 낸 적도 있는 걸 볼 때는 이거는 국회 안에서 소문이 파다할 정도라고 하면은, 너무 심할 정도라고 하면은 민주당 안에서도 저는 지도부가 국정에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 판단하는 것이 이제 옳다고 보고, 오늘 내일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마 당 지도부도 내부에 그런 목소리를 내지 않을까 한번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른 주제로 얘기해 볼게요.
네.
오늘 강준욱 대통령실 국민통합비서관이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그 앞서서 이제 굉장히 많은 논란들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원래 조선해양 이쪽을 전공하신 분인데 갑자기 국민통합비서관이 돼서 이거는 또 무슨 인사지? 사실은 많이 화제가 되진 않았지만은 그거를 의문을 표하시는 분이 있는데 최근에 책을 냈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서 여러 가지 논란들, 과거에 했던 발언들이 뭐 식민지 근대화론에 대해서 믿는다든지 뭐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몰아가는 행위는 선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에서 본인이 이제 사퇴를 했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김철현 교수님은?
그래서 보니까 보통 그런 부분들이 비서관들 우리가 추천을 받고 이러면 보통 그 대통령실에서 어떤 검증이 걸러지거든요.
예.
근데 아마 걸러지지 않은 이유가 보니까 아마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이 친구를, 이 강준욱 비서관을 아마 발탁을 하고 아마 어디서 누구를 추천을 받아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무검증, 검증 없이 아마 추천이 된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뒤늦게 아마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저는 뭐 대통령이 어쨌든 뭐 이 보수 농객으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이 사람을 나름대로 보수의 추천을 받아서 국민통합 비서관으로 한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정규재 주필이 본인이 추천했다라고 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추천했다고 하니까 그런 분들이 저는 보수 나름대로 통합 차원에서 국민 통합 차원에서 어쨌든 보수 쪽의 인사를 발탁한 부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분이 어쨌든 뭐 비상계엄에 대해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옹호하고 탄핵에 반대하는 그런 입장을 보였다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사전에 걸러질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예.
근데 대통령이 어쨌든 추천을 받아서 이 뭐 이사자를 넘기니까 그냥 무검증 통과됐다는 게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저는 이 강준욱 비서관도 문제가 있는 것 같거든요. 사실 이 자리를 받으면 안 되죠.
예.
본인 비상계엄이라든가 이 부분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을 보이고 비상계엄이 굉장히 어떤 민주당에 대한 민주당의 어떤 의회 폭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취해야 되는 그런 비상대권적인 입장이었다고 하면은 사실 이재명 정부하고는 완전 결이 틀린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분이 받으면 안 되는데 이분이 받았다는 이분도 사실은 조금 코미디다. 그래서 저는 이 강준욱 비산 이 해프닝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상당히 지금 이 이재명 정부의 어떤 대통령실의 어떤 인사 검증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점검을 해야 될 필요도 있다고 보고 정무적인 감각에 있어서도 한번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올해 1월에 있었던 서부지법 폭동에 대해서도 5.18하고 또 뭐 비교도 한 것도 있고 뭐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네.
예, 예.
저도 관련 내용을 쭉 한번 봤어요.
예.
책을 아직까지 뭐 그래서 읽어보지 못했습니다만 책에 대한 내용을 소개한 여러 언론 인터뷰를 쭉 아침에 봤는데 한마디로 기가 막히더라고요. 기가 막혀. 전공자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민주주의를 얘기를 하고 우리 정치현실을 얘기하고 뭐 할 수 있어요. 책을 낸다는 얘기는요, 말과 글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엄중합니다. 저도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방송에서 내가 한번 잘못하는 얘기가 1년, 2년, 10년 뒤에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 수가 있고 역사에 오점을 남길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고 생각하고 잘못했으면 사과하고 이렇게 가는 것이고, 글은 말보다도 더 엄중해요. 교정할 수가 있고 수정할 수가 있으니까. 그 글을 통해서 식민지 근대화론을 추동하고 내란을 옹호하고, 쉽게 말하면 이재명 정부의 지금 내란 이후의 단죄에 대해서 전혀 반대하는 엉뚱한 인사를 발탁을 했다.
예.
저는 이재명 정부의 문제가 있다고 봐요. 추천한 사람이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자기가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사람을 생각했겠죠. 또 본인도 욕심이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무슨 자기 소신에 뭐가 있겠어요. 나는 반대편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나를 추천해 주네 thank you하고 갔겠죠. 그런데 검증도 없이 아마 검증했을지도 몰라요.
네, 강유정 대변인은 검증할 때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추후에 밝혀진 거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그는 이제 그거는 그냥 뭐 남 탓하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이런 사람을 발탁을 해가지고 그것도 국민통합 비서관으로 해서 하면서 지금까지 감싸고 있었던 것은 저는 과거에 문재인 정부의 실패를 보듯이 이재명 정부한테도 결정타가 될 것이다. 저는 이거 보고 난 다음에 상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이 정부도 결국 이런 정부구나.
예.
이런 사람이 그냥 일개 비서관이 아니라 국민통합 비서관의 자리에 있는다?
예.
아니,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은 지금의 3개 특검 뭐 하려고 합니까?
다 그냥 끌어안지? 감옥에 왜 보내요? 군인들을 왜 감옥에 보냅니까? 안보가 중요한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끝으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이 강준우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책을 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아무리 못해도 자기가 한 거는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요. 없이 얼씨구하고 자리 준다고 쫓아가가지고 이 욕먹는 모습, 저는 이재명 정부에서도 반복되고 있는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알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정수행 지지도 평가가 이제 첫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리얼미터 조사 결과 올해 월요일 날 나온 거죠. 62.2%였는데 지난주 월요일에 비해서 2.4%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인사 문제 때문에 그렇게 하락을 한 거라고 좀 보십니까? 김철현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부분은 좀 반영이 좀 안 돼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지난주에 있는 일이니까 아마 뭐 응답층의 어떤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다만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 그냥 이재명 정부에 대한 어떤 기대감은 상당히 높게 나오는 걸로 보이거든요.
예.
약간의 뭐 하락도 하긴 하지만 큰 폭으로 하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마 비상계엄이나 탄핵 이후에 등장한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는 좀 기대감도 높다, 이런 좀 생각이 들고, 또 최근에 보면 어쨌든 소비 쿠폰을 지금 내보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떤 소비 쿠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좀 기대감들이 있거든요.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어디 살림살이에 어쨌든 나라 국가를 풀어서 좀 쿠폰을 풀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도 좀 반영이 됐을 것 같고, 그리고 아마 그 탄핵 이후에 한 5, 6개월 정도 국정이 굉장히 불안정했는데 아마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어쨌든 뭐 새 내각을 좀 구성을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좀 기대감들이 반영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마 인사청문회와 관련된 직접적인 아마 여론조사는 반영이 안 됐을 건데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 지나서 난 다음에 아마 전체적인 아마 내각이 완전 세팅이 끝나고 난 이후에 나오는 여론조사 결과가 조금 상당히 중요한 어떤 여론의 바로미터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예.
저는 지금도 조금 반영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논란이 어제 오늘 나온 게 아니고요.
예.
지난주에도 계속 나왔던 얘기예요.
지난주 한 주가 다 청문회 주간이었죠.
그렇죠. 이번에 계속 나왔고 쉽게 말하면 뭐 정은경 장관 같은 경우도 남편의 이 뭐 이른바 부적절한 어떤 돈벌이, 또 이진숙 후보자 물러났습니다만은 그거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인물 아닙니까?
예.
이런 사람. 거기다가 이번에 또 이제 강선우까지 또 강준우까지 이런 것들이 계속 한 일주일 내내 논란이 됐기 때문에 보통 새 정부가 들었으면은 지지율이 떨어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인사 문제거든요.
예.
역대 정부 한 명도 그런 적이 그렇게 하지 않는 적이 없어요. 이재명 정부는 처음에는 좀 다를 줄 알았어요. 뭔가 좀 물론 준비 기간이 짧았지만은 최고의 인물을 발탁했는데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잘라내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예.
이번에는 거의 다 버텼단 말입니다.
거의 다 버텨냈어요. 그 와중 속에서 국민들이 아, 이 정권도 별로 좀 다르지 않구나라고 생각한 것 같고 이번 여론조사에서 다소 좀 하락한 것도 이런 인사청문회 논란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이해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역대 재밌는 게 역대 정부의 첫 번째 내각, 1기 내각을 보니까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정부까지 다 3명씩 낙마했더라고요. <laughs> 예, 이명박 정부 때는 이춘호 여성부, 남주홍 통일부, 박은경 환경부, 박근혜 정부 때는 김용준 총리 후보자, 김병관 국방부, 김종훈 과학부, 문재인 정부 때는 안경환 법무부, 조대엽 노동부, 박성진 중기부, 윤석열 정부 때는 김인철 교육부, 정호영, 김승회 복지부. 근데 이제 예, 사실은 한 3명 정도는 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뭐 2명 뭐 다 남아 있는데 이게 뭐 법칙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아무래도 너무 또 이제 강행하는 게 좀 영향을 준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듭니다.
두 명 남아있네요. 네.
양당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민주당 지금 이제 지역 순회 경선이 이 영남, 그러니까 충청 먼저 하고 영남 두 군데 있었는데 정청래 후보가 좀 많이 앞서더라고요. 충청권에서는 정청래 62.77, 박찬대 37. 그리고 영남에서도 정청래 62, 박찬대 37. 그래서 한 25%포인트 이렇게 좀 났거든요. 박상병 평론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도 대충 6대4 정도로 결론이 날 줄 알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재명 정부를 지지했던 사람들의 일관된 관심은 빨리 내란에서 단죄해야 된다.
예.
그리고 3대 특검 성공해야 된다. 그다음에 검찰개혁까지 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한 개혁 드라이브에 지금 지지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당 지도부도 강성일수록 더 좋은 거죠. 지금 두 사람 놓고 보면은 정청래가 훨씬 더 좀 강성이지 않습니까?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만은 박찬대보다는 강성이란 말이죠.
상대적인 거죠. 예, 예, 예.
상대적으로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박찬대도 훌륭한 인물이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정청래가 더 낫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른바 권리당원들이 상당 부분 지지를 보내는 것도 그런 배경이라 봐서 앞으로 아마 6대4 정도의 범위로 결론이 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지역 순회 경선들이 지금 다 취소가 되고 8월 2일에 소위 말하는 원샷 경선, 그러니까 중요한 데가 지금 호남하고 수도권인데 여기가 지금 앞에 서 있었던 데는 전체 당원들의 한 20% 정도고 나머지가 지금 80%니까 김철현 교수님 보시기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뒤집을 가능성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좀 낫다고 보여요. 왜냐하면 저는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박찬대 후보가 훨씬 편하거든요.
예.
아마 본인이 당대표할 때 원내대표를 하면서 그때 아마 박찬대 원내대표가 잘 보좌를 했기 때문에 또 박찬대 원내대표의 별명이 교회 오빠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박찬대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 훨씬 안정적으로 당청 관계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청래 후보 같은 경우는 좀 버거울 수도 있거든요.
예.
좀 버거울 수도 있다고 보이거든요.
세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에 이렇게 아마 어느 정도 이렇게 6대4 정도 차이가 난 게 보면 일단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정청래 후보가 원래 앞서거든요.
예.
아무래도 뭐 전국적인 인지도도 그렇고 또 윤석열 정부 때 보면은 뭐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보여줬던 어떤 선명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우리 그 뭐 민주당 당원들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청래 후보가 객관적인 전략에 앞서는데 특히 가장 이번에 전당대회에 큰 영향을 미친 게 이재명 대통령의 그 한마디였던 것 같아요. 보니까 누가 되더라도 이기는 편이 내 편.
예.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당원들로 하여금 좀 더 자유롭게 투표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게 되면 결국은 저는 정청래 후보가 상당히 이렇게 앞서는 결과가 나오게 되지 않았나 싶고, 저는 아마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어떤 개혁적인 과제에 있어서는 정청래 후보가 훨씬 더 좀 주도적으로 해나갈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이거든요.
아. 예. 예.
원래 그 민주당에 우리가 지금 흔히 얘기하는 개딸이라는 것도 원래는 개혁의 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점이 개혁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예.
그렇다면 아무래도 정청래 후보가 당 대표가 됐을 때 훨씬 한 1년 정도 안에 소위 말해서 뭐 검찰 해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강력하게 좀 드라이브를 걸 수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마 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은 아마 정청래 후보에 대해서 좀 많이 쏠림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음.
특히 호남 지역에서는 또 말할 것도 없고요.
예.
단지 이제 박찬대 후보가 인천에 수도권에 이제 지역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음. 물론 뭐 정청래 의원도 마포긴 합니다. 서울 마포.
예, 그래도 뭐 좀 수도권에서는 조금 변화가 있을지 모르지만 전체적으로 아마 지금 정청래 후보에 대한 어떤 대세론 분위기가 크게 꺾일 또는 바뀔 가능성 좀 낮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이죠.
예. 알겠습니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게 뭐 우여곡절 끝에 지금 뭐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 9월로 넘어가느냐 이렇게 하다가 8월 22일로 일단 날짜는 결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촉박해요. 그러면 한 달 안에 보통은 최소한 한 45일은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한 달 안에 지금 치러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현재까지는 출마하는 사람들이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조경태 의원, 안철수 의원, 그리고 양향자 전 의원, 그리고 장동혁 의원, 예, 그리고 지금 김문수 전 장관 이렇게 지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김문수 전 장관이 어쨌든 대선 후보까지 했으면 좀 유리한 거 아닌가요? 박상병 평론가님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유리하다 봐야 되죠. 당권파의 지지를 받을 테고 또 보수 지지층으로부터는 거의 뭐 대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이제 문제는 잘 나갈 때는 그런 거죠. 근데 대선에서 참패하고 당이 지금 개혁과 변화를 시도해야 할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대선 타이밍이 아니란 말이에요. 대선 그래서 끝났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김문수로 나간다? 이럴 경우에는 당원들이 그래도 김문수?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제는 당이 변화할 때고 중도로 나가야 되고 영남의 표심이 아니라 국민 전체의 눈높이 수도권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오늘 일본의 참의원 선거 결과를 봤습니다만 극우 세력이 지금 이번에 15석까지 됐어요.
예.
14개를 더 플러스해가지고 아주 그야말로 선전했습니다.
예.
일본에서 극우가 이제 한국도 저는 예외가 아니라고 봐요. 국민의힘도 어느 순간에 극우 세력한테 먹힐 수가 있어요.
예.
저는 몇 번 더 그런 얘기를 뭐 칼럼도 쓰고 강연도 했습니다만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국민의힘 정말로 핵심 지지자들이 이대로 가면은 큰일 나겠는데 극우한테 먹히겠는데 조만간에 무슨 극우 세력하고 통합하는 것 아니야?
또 극우 인사들이 대거 당에 들어오겠는데 이럴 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개혁을 화두로 내건다고 하면은 김문수의 일방적인 유리함 그거는 아닐 수도 있다.
예. 그렇군요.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김문수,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제일 시끄러운 게 지금 전한길 씨, <laughs> 전한길 강사 문제로 시끄러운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이제 거취를 놓고 당원 6월 초에 이제 대선 직전에 당원으로 가입을 온라인으로 했고, 그래서 현재 지금 당원으로서 자격이 있는 게 맞느냐, 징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김문수 후보는 지금 뭐 누구를 징계하고 그럴 게 아니라 당이 다 끌어안고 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전한길 씨까지 이제 같이 품고 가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전한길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게 도둑 입당이거든요.
예.
그 우리 뭐 아마 들으신 분들도 그렇지만 전한길이 이게 저는 본명인 줄 알았는데 본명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전유관이었나?
예, 전유관. 그러니까 전한길로 만약에 입당 신청을 했으면 이름 자체가 독특하기 때문에 아 이분이 전한길 씨니까 아 이분은 이제 입당 뭐 이 부분에 있어 뭐 자격 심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될 텐데 전유관이라는 본명으로 해버리면 그게 전한길인지 전유관이 누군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전한길 씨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것 자체는 김계리 변호사보다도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우리 대변인 격을 하고 있는 변호사인 김계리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공개 입당을 신청했다가 거부당했는 케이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전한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도둑 입당을 한 케이스인데 지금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아마 전당대회가 보니까 전당대회가 지금 3파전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예.
어쨌든 대선 후보로 나왔던 이제 이 김문수 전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독자 노선을 걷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대선 후보를 지냈기 때문에 대선 후보의 어떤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는데 사실 이제 친윤계 같은 경우는 지금 당의 이제 주류를 형성하고 있고, 또 이번에 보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시도당 위원장들을 서울을 빼고 나머지 16개 시도당 위원장들을 몽땅 친윤계 인사로 채웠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직력 부분에서는 친윤계가 아마 자체 후보를 뭐 장동혁 의원을 낸다거나 하게 되면 친윤계 자체 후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 한동훈계 친한계에서도 나름대로 뭐 조경태가 지금 조경태 의원이 출마 선언을 했지만 한동훈 전 후보 전 대표도 출마할지 여부가 지금 가늠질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김문수, 친윤계 후보, 친한계 후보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3파전 정도가 흘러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은데 요거는 두 분한테 여쭤볼게요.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출마할지 말지를 놓고 지금 굉장히 장고에 들어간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런데 출마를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두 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박상병 평론가.
저는 출마하지 마시라.
출마하지 마라.
이번에 나와서 오히려 본인의 정치적인 입지만 더 허물 수가 있고 또 당내 이른바 반윤, 비윤 세력의 이탈만 더 가속시킬 것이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뒤에서 백업을 해주고 본인은 출마하지 마시라.
예.
2년 뒤에 나오시라.
2년 뒤에 나오시나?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김철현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출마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릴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당의 지지율이 이렇게 폭락하고 있고 보수 쇄신에 대한 목소리가 이렇게 높고 또 친윤계에 대한 인적 청산이 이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본인이 출마하지 않는다.
예.
어떤 정치적 리스크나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의 득실을 따져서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비겁하다. 어떤 정치적으로 무책임하다고 하는 그런 비판 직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장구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여러 가지 정치 이해득실을 따지면 출마하지 않는 게 바람직하지만 지금 본인이 보수 쇄신이라고 하는 그 선봉에 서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 출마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예. 출마 가능성이 높은데 출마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네, 출마해야 된다는, 저는 출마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
왜 이제 쇄신을 하려면 어쨌든 과도기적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 역할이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해서는 안 된다.
예, 자, 두 분의 의견들이 엇갈렸는데 다음에 두 분 모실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상병 정치평론가, 김철현 경일대 특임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방송 중 소개한 대통령 국정수행 평가 여론조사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14일에서 18일 전국 만 18세 이상 유권자 2,514명을 대상으로 ARS 조사로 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고요.